안녕하세요. 숨사주카페 백호입니다.
네. 이분은 이제 어, 그 여성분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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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어. 여성분들이
남자분이거든요.
남자.
네.
네.
그래서 한번 여쭤볼게요.
네.
칠십팔 년 이월 사일 음력이고요.
음. 네.
양력은 칠십팔 년 삼월 십이일이요.
음. 삼월 십이일.
네.
삼월 십이일. 고생 많이 했겠는데.
음,
음? 그리고 이, 이 별자리로 봤을 때도 어우, 물고기 자리라 자유로운 영혼.
음,
음, 자유로운 영혼이기도 하고 고생을 좀 많이 했을 것 같은 사주예요. 그러니까 외롭게, 외로웠겠다?
음.
음? 봅시다. 많은 여자들이 궁금해한다. 현재. 자유로운 영혼인 사람들 꼭 이런 카드 나오더라. 이게 이제 자유로운 영혼인 카드예요. 어, 어.
아,
이런 카드가 나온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연예인, 그리고 뭐 연예인, 그러니까 자유로운 영혼, 여-, 연예인도 있고, 뭐 이런 뭐 무속인들도 있고, 뭐 이런 카드들.
음, 음,
아마 평범한 일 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.
맞아요.
음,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도 어, 바빠 보이는데요. 여기 돈을, 돈이 있어.
음, 네.
근데 쓰러 못 나가. 그러면 그만큼 바쁘다는 얘기겠죠.
음,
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봤을 때 인물은 이게 금, 이렇게 금성이 싹 보이는 거 보니까 금성의 카드 이런 사람들은 아마 인물이 괜찮아요.
음, 맞아요.
음, 그리고 봅시다.
잘생겼어요.
어, 건강 조금 조심하라고 나오는 듯한 사람이에요.
아, 건강 조심.
음, 일은, 일은 뭔지 모르겠지만 좀 잘 풀리는 듯한데.
아, 잘 풀려요?
음, 음. 좋은 게, 어, 고마워요. 나쁜 사주만 갖고 오다가 좀 좋은 걸 갖고 온 것 같아서.
아, 그래. 아, 그래요?
어, 어. 지금 이 사람 누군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좀 풀리는 듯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때부터 시작이야. 그러니까 기존에도 괜찮았는데, 어? 한 삼 년, 삼 년 상한으로 뭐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.
아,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.
응. 그러니까 하, 하고자 하는 일이 더 잘 되겠다? 이렇게 보여요. 이 사람은 뭐가 궁금할까? 별로 안 풀리는 게 없는데?
그러게요.
응?
다 좋네요.
응? 어, 안 풀리는 게 없어 보이는데?
여,
그러니까
그 죽는
연애,
누,
사람도,
연애는 어때요?
아, 사람들이 궁금해한다.
음.
연애. 이 나이에 연애라.
<laughs>
아, 연애가 잘 안 됐었구만. 응? 봅시다.
이 사람의 연애운?
네.
음, 좋은 사람이 생길지? 응.
만약에 좋은 사람이 생길지랑 이제 좋은 사람이 있으면 과연 결혼을 할 수
어, 결혼한다는 카드 나오잖아.
있을지 <laughs> 바로 나세요.
응. 결혼 카드.
어,
응. 결혼한단 말이 있겠는데? 뭐야? 애도 가질 수도 있겠는데? 애 갖고 혼전 임신?
어.
어. 어.
아, 진짜요?
어. 그러니까 모르겠어 나는. 근데 지금 근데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카드로 봤을 때는 지금까지 혼자였다고 치면 결혼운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담자로 내 앞에 있는 손님 같으면 지금 많이 외로웠잖아요.
어,
좋은 사람이 들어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시라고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요.
음, 지금 만약에 연애, 주- 열애 중이라면 그분도 괜찮은 거예요?
응. 그쵸.
어,
응. 응. 열애 중이면 지금 사이가 좋겠, 좋겠는데?
네, 사이가 좋네요.
응.
<laughs> 저도 지금 봤는데 좋네요.
응. 응. 결혼한단 말 나올 수도 있겠어요. 하고 싶어 하고 이, 이분이.
어, 이분이 그러겠네.
응. 이분이 하고 싶어 해. 더 강하게.
어,
응? 응. 지금까지는 뭐 여, 원래 여, 여, 잘 못 믿었었나 봐요. 상대.
사람을.
응. 근데 이 사람한테는 많이 끌린대요. 어. 많이, 그러니까 푹 빠졌다? 이게 중독된 사랑이라는 카드예요.
어,
어. 너무 빠졌는데?
그래요.
응.
오, 연애를 오래 했네요. 오 년을 연애했대요.
아.
어,
중독된 사랑. 응.
이 나이 차도 극복할 수 있겠죠. 열한 살 차이라는데.
음, 지금으로서는 지금 뭐가 이렇게 씌었어.
괜찮. 아, 괜찮아 보여.
어, 뭐가 씌어서 본, 너무나도 하고 싶어 하는데, 아, 빨리 서두르라고 하고 싶어요.
그럼 결혼, 아, 진짜요?
어, 안 그러면 도망갈까봐.
결혼하면, 아, 도망갈까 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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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갈까봐.
결혼하면 잘 살까요?
결혼하면 되게 잘해줄 것처럼 보였는데, 아까?
남자분이?
응. 아까.
아, 제가 이거 그분 알려드리고 할게요.
응, 응, 응,
이분, 이분 제가 이제 알고, 이분을 이제 그 나이 있으신 어머님들이 좀 좋아하나 봐요.
응, 응, 응.
그래서 그런 댓글이 많았거든요. 그 남궁민 씨라고.
그 사람은 알아요. 남궁민. 아, 내가 그, 왜 그거 있잖아.
아,
그 드라마, 그 뭐지 그게? 주제곡을 좋아해서.
주제곡을 좋아하시나? 남궁민 나온 드라마인가 보구나.
어, 오에스티 참. 응.
이 사람이 지금 팔월 달에도 거, 이제 검은 태양이라는 드라마가 나온대요.
아, 잘 되겠다.
근데 그 드라마가 이제 엠비씨가 그동안 이제 드라마가 엄청 안 됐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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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가지고 이번에 돈을 엄청 투자해서 그 드라마를 한다고 하는데 그 드라마가 과연 이 부진을 좀 <laughs> 이겨낼지.
응. 잘 될지?
<laughs>
잘 됐으면 좋겠다. 이 사람 기운은 사실 좋아요.
음,
이분의 기운 아까 카드에 봤을 때는 이, 이분의 기운은 좋은 기운이 다가왔어요. 응? 드라마가 잘 될지. 아, 왜 하필 엠비씨지? 아, 그게 안타깝다.
엠비씨 싫어하시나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흥행성으로 봤을 때는 에스비에스나 티비엔이나.
음,
<laughs> 지금 이게 보니까는 이게 졸, 이게 아예 바닥을 칠 것 같지는 않고요.
그렇지.
어느 정도 그래도 엠비씨에서 주목은 받을 수 있겠다. 근데 그거는 이 사람 덕이다. 아, 이 사람한테 더 대우해줘라.
음,
그런 카드예요.
음,
그러니까 아마 뭐 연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잖아요.
네, 잘하시죠.
어, 어, 잘할 것 같은데요. 뭐 어느 정도 단계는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엠비씨에서 체면치레는 하겠다.
음,
잘 되면 이, 이분 덕택이다
음,
라고 보여요. 봅시다. 이 사람은 이거 끝나고 나도 또 뭐가 이렇게 들어오나 봐요.
아,
지금 이제 줄줄이 지금 엮이고 있어.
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뭐 대배우고 이제 어느 정도 점까지 올라갔는데 정말 그거를 더 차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?
음, 음, 음. 네. 타, 지금 차고 올라가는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. 만약에 이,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삼 년 안에 기회가 온 거거든요. 이 기회를 못 차고 올라가면 그냥 또 평탄 거고, 인생에서 다시 못 올 기회? 요때 잘 해야지.
음. 근데 뭐 지금도 너무 대배우니까 근데.
기회가 마, 마냥 오진 않잖아요. 어, 어, 어. 아까 보니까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여자분은 꽉 잡으라고 하고 싶어요.
아, 그 오 년 열애하신 분.
응. 안, 그, 안 그러면 여자 도망갈 것 같아서 걱정돼.
진아름 씨네요. 아, 여자가 도망간다.
어, 어, 어. 빨리 잡아야지.
됐, 좋은 됐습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네.